지금 여기 짱 박혀 있는 동안에 그거 한번 봅시다. 자, 이게 그 패치 이전 엠포거든요. 패치 이전 엠포. 자, 그리고 이게 패치 후 엠포. 확실히 사운드 둔탁함이 있죠? 패치하고 난 뒤에 사운드는 확실히 둔탁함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엠포가 패치 후에 사운드가 엄청 그 맑아졌거든요? 되게 청아해졌다라고 해야 될까? 소리가 엄청 좋아졌어요.